안녕하세요. 저는 강릉 율곡초등학교 사 학년 이유빈입니다. 저는 이번 TOSEL Basic 시험에서 명예의 전당에 이름을 올리게 되어 정말 기쁘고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게 도와준 모든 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 공부를 할 때 중요시 여기는 두 가지 요소들이 있습니다. 먼저 자기주도 학습입니다. 남이 나한테 공부를 시킨다면 나의 머릿속에는 남는 것이 많이 없을 것입니다. 내가 나한테 스스로 공부를 시킨다면 내 머릿속에 남는 것은 그것보다 무척 많을 것입니다. 다음은 꾸준히 공부하기입니다. 내가 십 분이라도 이십 분이라도 계속 꾸준히 공부를 한다면 내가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점차 늘어나면서 내 실력이 향상되기 때문입니다. 마지막으로 저의 이야기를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